지난 한 해 백상예술대상 후보 작품들 중에서는 유난히 명대사들이 많았는데요. 선배님께서는 어떤 대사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어, 어떤 대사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네, 인상 깊으셨나요?
아니 근데 생방송 중에 갑자기 그렇게 질문을 하면 제 입장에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리네! 자, 우리 염정아 씨 흉내를 제가 잠깐. 아, 염정아 씨 좀 비슷했나요? 어, 저는 어, 상당히 그 대사가 인상적이었어요. 예. 뭐, 어때요?
저는 이 대사가 기억에 남아요. 그래, 이 맛이야.
아, 그래, 이 맛이야. 사실, 어, 눈이 부시게 해서 이 대사가 굉장히 화제가 됐지만 아주 예전에 김혜자 선생님께서 광고 찍으면서 이 대사를 하셔가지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대사죠. 예.
네, 맞아요. 보검 씨는요?
저는 이 명대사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그래요.
네, 이렇게 대사 한 줄, 장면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작가님들 그리고 배우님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트렌드에 영향력을 미치는 아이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자 모시겠습니다.
이어지는 시상 부문은 바자 아이콘상입니다. 시상에는 바자 편집장 조세경님과 스타일리스트 정윤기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